Oh, holy night, the stars are brightly shining. It's the night of the dear Savior's birth. Long lay the world in sin and error pining, till he appeared and the soul felt its worth. A thrill of hope, the weary world rejoices, for yonder breaks a new and glorious morn. Fall on your knees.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계신가요? 수업이 있는 날 아침은 늘 하던 대로 테이블보를 깨끗하게 빨아 예쁘게 펼치고 수강생분을 맞을 준비를 합니다.
The night when Christ was born. Oh, night
오늘은 피쉬볼 센터피스 수업이 있었어요. 어항을 닮았다고 해서 fishbowl 또는 rose ball이라고 불리는 화병입니다. 투명한 유리 화병이 있고 이렇게 불투명한 검정색 화기가 있는데요. 겨울에 저는 주로 이 검정색 화기를 사용해서 수업을 하곤 해요.
hearts by his cradle we stand. Lit by light, our stars sweetly gleaming,
화이트 컬러 장미 중에 유명한 F1 장미입니다. 미스 홀랜드, 마르샤, F1 이렇게 화이트의 3대 장미라고도 불릴 수 있는데요. 얼핏 보면 다 같은 모양새지만 이름은 다 다르게 나오더라고요.
born to be our friend. Oh, fall on your knees. Oh, hear the angel voices. Oh, night divine, the night when Christ was born. Oh, night divine, oh, night when Christ was born.
먼저 이 곱슬로 구조물을 만들 거예요. 이 곱슬은 탄성이 아주 좋아서 잘 구부려지거든요. 이 곱슬을 오아시스 폼 대신에 볼 안에 자유롭게 구부려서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레몬트리 잎을 사용할 거예요. 그린 소재로. 잎사귀는 좀 제거해 주시고 그리고 꽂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 어느 정도 그린으로 볼륨감을 주고 전체 형태감을 조금 잡아줬다 싶으면 이제 장미가 들어갈 거예요. 장미 다음에는 튤립을 한번 꽂아볼게요. 튤립을 손으로 약간 열을 줘서 줄기 마사지를 해줘요. 그래서 줄기를 살짝 휘게 해주신 후에 이렇게 휘었으면 튤립으로 뻗어나가는 선 느낌 연출을 해줍니다. 이건 아주 예쁘게 잘 휘어 있어요. 이 휘인 라인을 그대로 살려서 한번 꽂아볼게요. 라넌큘러스를 사용해 볼게요. 이거는 화이트 컬러라기보다는 약간 연두빛이 있어서 그리고 얼굴이 작고 가볍기 때문에 장미보다 좀 높게 올라오게 가볍게 올라오는 느낌으로 꽂아볼게요. 이런 라인이 예쁜 꽃은 또 이 라인을 살려서 이렇게 몽우리의 라인을 이용해서 이렇게 라인이 있는 꽃을 잘 활용해서 아래로도 떨어지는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아네모네의 이 검은 수술이 블랙 화기랑 굉장히 잘 어울려서 한번 넣어볼 거예요.
I can see it in your eyes. I can feel it in your touch. I can hear it in your voice, though you haven't said that much. Through an empty bottle, I can see it all so clear. All these broken pieces will be scattered in the wind.
We put up with this far too long. Some people change when they grow old, but I don't want to say.
이번 주 저에게 기쁨이 되어준 시나몬 빵입니다. 겨울 되니까 한 번씩 이 시나몬 발려진 빵이 생각나더라고요. 일상 속에서 찾을 수 있는 기쁨들로 작은 위안 삼아 12월도 끝까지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래요.
We'll be scattered in the wind.